자, 일단 저는 재련된 지원자의 가죽 방어구를 다 모았습니다. 여러분 이 영약 꼭 사서 드시고요. 없어졌네. 보통 같으면은 이런 녹템에다가는 명예템에는 마부를 안 하고 바로 이제 정복템으로 넘어가야 되지만, 일단은 지금은 시즌 시작 전이고 정복 상한점이 있기 때문에 거의 한 주에 1300점 요 정도 이제 주거든요. 그리고 요즘에는 상한 점수를 조금 빨리 풀어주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요 템을 그래도 한 2, 3주 정도 써야 되기 때문에 마부를 해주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미 티콘드리오스 서버고요. 지금 8월 29일 목요일이고, 자, 물가가 어느 정도 되는지, 한 3일 전에는 인플레이션이 너무 심해서 살 엄두가 안 났는데 지금은 마부 가격이 얼마나 떨어졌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이템 강화. 자, 머리는 없고, 목 없습니다. 그렇지. 베타에도 이제 이거 목 뚫는 보석홈도 이제 합쳐진 걸로 알고 있거든요. 두 개까지 뚫을 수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뚜껑에 한 개, 목걸이에 두 개, 그 다음에 반지 두 개, 각각 두 개씩. 그러면 총 보석이 반지에 4개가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허리에 하나, 손목이었나요? 손목에 하나였나? 어깨도 없고, 망토 마부. 망토에는 이동속도 마부가 있을 텐데, 낙하 피해, 광역, 이동속도 35,000골. 와, 너무 비싼데? 지금 제 전재산이 11만 7천 골이거든요. 못 사겠다. 그러면은 더 낮은 거. 잠복하는 신속의 성가. 한 단계 낮은 게 3,200골. 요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그 다음 게 299골. 175. 10% 가격. 10%. 10배네요. 10배씩 올라가네요. 그 다음 가슴. 가슴은 자, 그렇죠. 요거죠. 수정의 강의. 가슴 보호구 마법부여 수정의 강의. 민첩성을 745만큼 증가시켜줍니다. 요것도 최상급은 32,999골. 수정의 강의 2단계가 12,000골. 1단계가 14,000, 2단계가 제일 싸네요. 12,000골. 그 다음 손목 보겠습니다. 손목.
손목은 이동 속도가 있겠죠. 자, 이동 속도를 1000만큼 증가시킵니다. 25,000골. 장갑 속도의 성가. 2단계는 장갑 속도의 성가가 6,200골. 1단계는 800골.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은 마법 부여가 없고요. 허리도 없고요. 자, 다리에 요거 610레벨 이걸 사셔야 됩니다. 이게 제일 엔드 마법 부여고요. 자, 민첩성 또는 힘을 930만큼 증가합니다. 파수병의 방어구 강화도구. 방어도가 아, 이거 아니군요. 이겁니다. 체력 증가하는 거. 자, 7599. 폭풍결속 방어구 강화도구. 자, 요거를 사시면 됩니다. 7599골. 그 다음에 발에도 이동속도 마부가 있겠죠. 자, 척후병의 행진 25,000골. 그 다음 척후병의 행진 2단계는 13,750골, 1단계는 11,550골. 2단계 가성비는 2단계. 좀 여유가 되시는 분들은 25,000골. 자, 손가락 보겠습니다. 손가락 마법 부여고요. 자, 이번에 보시면 저주받은이라는 마법 부여가 있습니다. 이거는 하나의 스탯을 좀 감소시키고 주 스탯, 2차 스탯의 스탯을 더 많이 증가시키는 저주받은 반지 마법 부여라는 게 생겼습니다. 자, 이런 거 보시면은 일반 특화 같은 경우는 315만큼 증가시키는데 저주받은 특화는 치명타를 115만큼 감소시키고 특화를 390만큼 증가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적절하게 스탯을 좀 조정할 때 선택지가 조금 생긴 것 같아서 좋은 것 같고요. 저주받은 특화는 거의 3만 골, 일반 특화 마부는 22,000골, 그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2등급은 5,000골, 저주받은 특화 2등급은 8,450골, 1등급은 6,000골. 와, 1등급도 싸진 않다. 두 개를 사야 되니까 곱하기 2를 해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무기고요. 무기는 요겁니다. 찬란한 힘의 권위. 요거를 바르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일단 베타에서도 다 이거 바르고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24만의 광휘 피해를 입히고 일시적으로 주능력치가 2230만큼 증가한다. 자, 3단계는 43,000골, 힘의 권위 2단계는 18,000골, 1단계는 17,000골, 가성비는 2단계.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많지가 않지만 안 팔리는 거는 그만큼 가격대도 비싸게 형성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자, 보석도 한번 볼까요? 보석은, 자, 이번에 보석이 기존의 방어구 제작 아이템에 들어가던 장식 특성들이 이 보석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보석에 보시면은, 자, 이렇게 적의 주문 방해 시 예지를 부여하는 기술이 이 보석으로 들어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이제 하나씩만 넣을 수 있는 고유템이기 때문에 이렇게 능력이 붙은 보석은 하나만 쓸 수 있습니다. 최대 마나가 1% 증가하는 기능도 있고요. 한 개의 블라스페마이트, 자, 치명타가 증가하는 거, 교묘하는 이동 속도가 2% 증가. 자, 인내하는 혈석은 군중 제어 효과를 받으면 피해가 5%만큼 감소한다. 만약에 급가를 맞고 쳐맞는다. 그때 피해가 5%만큼 감소하는 능력입니다. 자, 요게 가장 비싸네요. 10만 골, 10만 골에 돼 있고 수량도 두 개밖에 없습니다. 요거를 좀 많이 쓰거나 아니면 캐스터들은 무조건 예지를 쓰실 거고, 인지의 혈석 요거를 쓰실 거고, 요거는 싸네요. 15,000골이고, 그 다음 밀리들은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걸리면 중첩당 공격력이 25,577의 추가 피해를 입힌다. 요거를 이제 밀리분들은 많이 쓰실 겁니다. 가격은 25,000골에 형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외에 일반, 자, 능력 보석 외에는, 자, 3단계가 꽤 그래도 높은 가격에, 보석이 좀 높은 가격에 형성이 되어 있네요. 전반적으로. 그래서 저도 지금 채광과 보석 세공을 올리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아마 여러분들이 첫 주에 하게 돼서 점수를 만약에 1600점을 찍게 되면 아마 티어 세트 교환하는 템을 줄지 안 줄지는 모르겠는데, 만약에 준다는 가정하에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템을 맞춰야 하는 거는 세트 효과가 아닐까. 네, 세트 2셋 효과를 먼저 맞추는 걸 추천드리고, 요거 이제 용군단 때 그랬으니까 먼저 이 셋을 맞추면서 그 세트 효과로 인한 데미지 증가를 취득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할 것 같다. 용군단 버전입니다. 아니면 조금만 참으셨다가 한 2주차부터 해서 랭커들이 어떻게 세트를 맞추는지, 아이템 세트을 어떻게 하는지, 아까 몰록 사이트나 체크 PVP에서 상위 랭커들이 어떤 걸 먼저 맞추는지 좀 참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이제 용군단 기준으로 먼저 세트를 두 개를 맞추는 거, 방어구, 머리, 어깨, 가슴, 손, 다리 요 부위 5개에서 세트를 먼저 2개 맞추는 걸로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그러면은 무기는 최소한 2주 동안은 무기를 요거 써야 되고요. 상자깡이 없어졌나요? 만약에 이제 매주 하던 상자깡이 없어진다고 하면 보상으로 랜덤하게 받는 아이템이 없어지니까 조금 지켜봐야 되겠네요. 한 주만 조금 참았다가 그 정복 점수를 쓰지 않고 2주차 때 먹는 것도 괜찮나? 근데 랜덤 상자깡이 없어졌으면 어떻게 되지? 요거는 내용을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래서 오늘은 물가를 조금 알아봤다. 가격이 요 정도. 한 20만 골 정도 있으면, 20만 골까지는 더 있어야 되겠구나. 3단계 제일 높은 등급의 마법 부여를 하시려면 한 전부위 하는데 한 3, 40만 골 정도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여기까지 경매장 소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언믹스였습니다.